분명히 저희 아이한테 맥도날드 M 로고가 박혀있는 평택 매장에 가서 해피밀 세트를 두 개를 빨간색 박스, 노란색 로고에 손잡이가 있는 박스에 넣어서 그 토이를 빼서 거기서 가지고 놀면서 먹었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라고 저 사람들이 저기 앉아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 3차 장기이식을 하고도 정말 운이 좋으면 제 나이가 돼서 다시 투석을 해서 평생을 살아야 된대요. 정말 운이 좋으면.
내가 이거를 균 검사를 한다라는 게 이걸 먹고 죽을 수도 있는 사람이 있는 거니까 그걸 막아야 된다라는 그런 업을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. 장출혈성 대장균이 검출됐는데 애들도 먹는 건데 그거를 왜 공표를 안 하고 덮어주려고 막 그렇게 하는 건지.